자, 다음 그림과 같이 자연수 n에 대하여 두 곡선 y는 로그 2x랑 y는 로그 3x 마이너스 1과 직선 y는 n이 만나는 두 점 an, bn이라고 하자. 삼각형 O, AN, BN의 넓이를 AN이라고 했을 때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삼각형 O, AN, BN의 넓이를 구하시면 되겠네요. 넓이 구하려면 좌표 알아야죠. 자, AN의 좌표에서 Y좌표는 일단 N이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AN은 요 그래프 위에 점이니까 Y가 N일 때 그때 X를 구하시게 되면은 X는 2의 n거듭 제곱 되겠죠. 자, 점 B의 Y좌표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y에다가 n 넣어주시고 넘기면 n 플러스 1이 로그 3의 x니까 양변 밑에다가 3을 깔아서 x가 3의 n 플러스 1 거듭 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래서 이렇게 해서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를 모두 구했다라는 거죠. 밑변은 AN, BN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좌표에서 X좌표를 빼면 되죠. 그럼 밑변 길이가 구해지고요. 높이는 N입니다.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2로 나눠주셔야 되겠죠. 요게 AN이 되겠습니다. 그럼 AN 플러스 1은 n에다가 n 플러스 1을 n에다가 n 플러스 1을 넣어주시면은 되겠다라는 거죠. 이제 an 플러스 1분의 an 나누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래. 그리고 극한을 구하여라 랍니다. 그러니까 이것의 극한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번분수 취해 주시게 되면은 2n에다가 3에 n 플러스 2 거듭 제곱 마이너스 2에 n 플러스 1 거듭 제곱 되겠고요. 분자는 2n 플러스 1에 3n 플러스 1 거듭 제곱 마이너스 2의 n 거듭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것의 극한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무한이분의 무한이 발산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요렇게 묶어버리시면은 1차분의 1차니까 대가리분의 대가리 하셔서 1 하실 수 있겠고요. 자, 요렇게 묶을 건데 얘들은 3의 n제곱으로 3의 n제곱으로 나눠주시면 되죠. 그러면 9고 빵이고 3이고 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곱하기 3분의 1이니까 극한값이 3분의 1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